우리 삶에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 찾아와요. 그때 하나님의 사랑도 찾아오세요. 성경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경험할 최고의 기회란 제목으로 마가복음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육 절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끝나면 팔 장이 끝나요. 총 십육 장 중 딱 절반이 끝나는 거죠. 마라톤으로 말하면 이제 반환점까지 온 거예요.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이 구절은 지난주 예수께서 맹인을 고쳐주셨던 사건의 맨 마지막 절이에요. 원래는 지난주에 다루었어야 했는데 오늘의 다른 에피소드와 함께 다루려고 해요. 왜냐하면 오늘 이야기의 삼십 절에도 함구 명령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함구 명령이 반복되는 이유가 뭘까요? 십자가의 때가 가까워졌기 때문이에요. 율법주의자들의 공격이 더 강해지고 있어요. 근데 어떤 유대인도 심지어 제자들조차 십자가의 길을 이해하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수련회를 떠나셨어요. 십자가의 길을 설명해 주시려고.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수련회 장소는 가이사랴 빌립보예요. 맹인을 고치셨던 벳새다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그곳은 이스라엘 최북단 헐몬산 밑자락에 위치한 매우 아름다운 도시예요. 예전엔 헐몬산 위에 만년설이 덮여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산을 눈의 산이라 이름 붙였어요. 헐몬산은 높이 이천팔백십일 미터로 수량이 풍부한 곳이에요. 여기서 요단강의 물이 발원해요. 왜 예수님은 이곳까지 제자들을 데리고 오셨을까요? 그 땅의 주인은 가나안, 이스라엘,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로 계속 바뀌었어요. 그러다가 예수님 시대엔 로마가 그 땅의 주인이 되었어요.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는 그곳을 이스라엘 왕 헤롯 대왕에게 선물로 주었어요. 헤롯 대왕의 아들 빌립은 거기에 판 신전과 아우구스투스 신전을 지었어요. 그래놓고 가이사랴 빌립보라 명했어요. 가이사랴는 가이사, 즉 황제의 것이란 뜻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최남단 바닷가에 가이사랴라는 항구 도시가 있었어요. 그것과 구분하고 또 자기 치적을 자랑하기 위해 헤롯 빌립 이 세는 자기 이름을 넣어 가이사랴 빌립보라 이름하게 된 거예요. 이 도시는 거대한 두 개의 신전이 있었고 거주하는 사람들도 시리아인과 희랍인 뿐이었어요.
문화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전형적인 그리스 로마 스타일의 도시였어요. 이 찬란한 도시가 지금은 두 신전의 터만 유적으로 남아있어요. 너희들 이 도시의 화려함에 놀랬지? 하지만 그 찬란함도 결국 무너진단다. 예수님은 정복하는 메시아의 허상을 깨우쳐 주기 위해 가이사랴 빌립보로 제자들을 데리고 가신 거예요. 전 세계를 정복하면 뭐예요? 언젠가 누군가에 의해 다시 정복당하게 되어 있는데 세상에 왕국을 세우러 오신 게 아니잖아요. 누구에 의해서도 정복되지 않는 영원한 하늘의 왕국을 세우러 오신 거잖아요. 또한 이곳엔 유대인들이 살지도 방문하지도 않아요. 그러니 율법주의자들의 감시를 의식할 필요도 없어요. 제자들과 함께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였어요. 먼저 예수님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으셨어요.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도로는 엘리야 도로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제자들 하는 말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 또는 엘리야 또는 선지자 중에 하나로 생각해요라 답했어요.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예수님이 물으셨어요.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생각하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라 대답했어요. 그리스도와 메시아는 같은 뜻이에요. 둘 다 기름 부음 받은 자란 뜻이에요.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예수님과 제자들이 대화할 땐 아람어를 썼으니까 실제 대화에선 주는 메시아이십니다라 했을 거예요. 이걸 마가는 희랍어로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라 썼고요. 결국 베드로는 당신은 메시아이십니다라고 답한 거예요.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베드로는 당신은 메시아이십니다라고 정확하게 고백해요. 그러자 예수님은 다시 한번 함구하라 명하시고 메시아 개념을 분명히 설명하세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예수님에 의하면 메시아의 길은 정복하는 길이 아니라 고난받고 죽임당하는 길이에요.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님이 처음으로 대놓고 메시아의 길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 왜 그동안 명확히 말씀 못 하셨냐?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복하는 메시아만 기다려왔지 고난받고 죽임당하는 메시아는 단 한 번도 기다린 적이 없었거든요. 오해의 뿌리가 너무 깊었어요.
우리나라 일제시대를 떠올려 보세요. 안중근이 그냥 죽임 당했으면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기억이나 했겠어요? 이토를 죽였으니까 사람들은 지금도 그를 의사요 영웅으로 기억하고 있는 거죠. 고난받고 정복당하는 메시아라고요? 어떤 유대인이 그따위 메시아를 바라고 기다리고 있었겠어요? 단 한 명의 로마군이라도 죽이고 죽었어야지. 로마군 박살내고 유대인이 전 세계를 다스리는 새 세상 만들어야지. 왜 한국인들이 한일전 승리에 열광해요? 그렇게라도 갚아주고 싶으니까. 우리에겐 뼈에 사무친 원한이 있어요. 유대인은 오백 년간 맺힌 원한이 있는데 오죽했겠냐고요. 그래서 정복하는 메시아 외엔 다른 어떤 개념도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더구나 예수님에겐 온 세상을 뒤엎어 놓을 능력이 있잖아요. 피즈밀 일 인분으로 수만 수십만을 먹이실 수 있으니 군량미 해결되죠. 모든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리시니 전투에서 사상자 생겨도 문제 안 되죠. 아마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싸울 거예요. 그러니 이런 군대를 세상 어느 군대가 이길 수 있겠어요? 근데 그런 강력한 힘을 가지신 예수께서 고난받고 죽임당하는 길로 가신다? 아니, 이런 황당한 메시아가 어디 있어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해요. 항변함에 에피티마오, 꾸짖다란 뜻이에요. 삼십삼 절에 예수께서 베드로를 꾸짖어라 할 때도 똑같은 희랍어 동사 에피티마오를 썼어요. 삼십이 절에선 베드로가 예수님을 꾸짖은 거고 삼십삼 절에선 예수님이 베드로를 꾸짖으신 거예요. 아니, 어떻게 감히 제자가 메시아를 꾸짖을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방향으로 가시니까. 예수께서 성전을 선포하시면 사람들이 벌떼같이 일어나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고 능히 세상을 정복할 텐데 왜 그 길로 안 가요? 죽긴 왜 죽어요? 죽여야지. 지긴 왜 져요? 이기고 정복해야지. 저 입만 살아있는 바리새인들, 저 교활한 사두개인들, 저 로마 앞잡이 놈들을 죽여야지. 그런 놈들한테 죽긴 왜 죽어요? 베드로가 보기에 예수님은 한참 잘못 생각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막 야단친 거예요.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번엔 예수님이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막 야단치세요. 베드로가 왜 사탄이에요? 베드로 말이 유혹이 되니까. 사탄은 최고의 유혹자잖아요.
예수님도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한번 멋지게 살아보고 싶잖아요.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잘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두시고 따 먹을 수도 있는 자유를 인간에게 주셨잖아요. 힘으로 강제하려면 뭐하러 인간을 자유로운 존재로 만드셨어요? 아예 죄를 전혀 지을 수 없는 로봇으로 만드셨어야죠. 메시아는 하나님 사랑의 화신이니까 고통받고 죽음의 길을 가는 게 맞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고난받고 죽임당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거예요. 이 섭리를 인정하지 않고 정복하는 메시아를 고집하면 그게 사탄이에요. 그때 베드로와 나머지 제자들과 모든 추종자들이 정복하는 메시아의 꿈을 버릴 수 있었을까요? 절대 못 버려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들의 헛된 꿈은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어요. 예수님이 처형당하신 후 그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 도망치고 말았어요. 그들이 정복하는 메시아의 꿈을 포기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그들의 꿈을 깨버리셨어요. 왜? 하나님 사랑에 기초하지 않은 꿈이니까. 사랑에 기초하지 않은 꿈은 하나님께서 절대 허락하지 않으시니까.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에파르네오마이, 이 단어는 자아 또는 자기 이익을 잊어버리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사랑이 내 헌신의 동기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십자가 지는 위대한 행동도 하나님 사랑에서 비롯된 게 아니면 한낱 영웅놀이에 불과해요. 예수의 사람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읽어내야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추구해야 돼요. 헛된 꿈은 내가 버리지 않으면 깨져요. 깨져서 상처받기 전에 버리는 게 지혜로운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러셨어요. 남의 십자가가 아니라 자기 십자가예요. 누구도 남 대신 져줄 수 없어요. 각자 자기 몫을 감당할 뿐이에요. 십자가를 진다는 게 꼭 순교를 의미하진 않아요. 많은 사도들이 죽임당할 때 사도 요한은 거의 백 세까지 살았어요. 그는 오래도록 살아남아 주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요한복음을 남겼어요. 요한복음에는 다른 복음에는 없는 깊은 영적 통찰이 담겨 있어요. 어떤 이는 순교로, 다른 이는 문서로 각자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이 동기가 되면 자기 십자가 지고 주님 따라가는 건 자동이에요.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나와 복음을 위해.
주를 위해 죽는 것과 복음을 위해 죽는 것이 같은 거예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죽음은 결코 우리를 막을 수 없어요. 죽음이 우리를 막을 수 없는데 세상 어떤 게 겁이 나겠어요. 나와 복음을 위하여는 달리 말하면 예수가 복음이고 복음이 예수다예요. 성경을 법이 아니라 사랑으로 읽는 것이 예수의 관점이요 곧 복음이에요. 복음을 위해 죽고자 하면 영원히 살아요. 왜? 하나님 사랑에 참여하고 있으니까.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기껏 다 성취했는데 죽는다면 참 허무하겠죠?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목숨보다 더 중요한 건 없죠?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음란하고는 우상숭배를 뜻해요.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율법주의에 빠져 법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우상에 빠졌어요. 예수께서 우상숭배에 빠진 그들을 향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나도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부끄러워하다란 예수 믿는 걸 숨긴다는 뜻이에요. 예수 믿는 걸 왜 숨겨요? 율법주의자들이 그 사회를 꽉 잡고 있으니까. 그들한테 지키면 모든 활동에서 불이익을 당하니까. 그런 사람은 나중에 천국 갔을 때 예수님도 모른다고 하실 거래요. 즉 율법주의 앞엔 절대 무릎 꿇지 말라, 이런 말씀이에요. 왜? 그건 곧 우상에게 절하는 거니까. 이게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율법주의에 무릎 꿇는 자들은 최후의 심판 때 나도 모른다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근데 사람이 그렇게 용감해요? 용감한 자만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럼 그렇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베드로가 예수를 세 번 부인하는 세 번의 실패를 왜 했을까요? 깨지는 일을 통해 하나님 사랑으로 거듭나게 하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깨지는 일이 벌어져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날까지도 제자들은 장차 임할 메시아 왕국에서 서열 일 위, 이 위가 되려고 다투었어요. 제자로서 망해도 한참 망한 모습이에요. 왜 이런 망한 모습이 성경에 숨김없이 그대로 적혀 있을까요? 십자가 앞에서 헛된 꿈이 박살나버리고 난 후에야 비로소 제자들이 참 제자의 길을 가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거듭나기 전엔 누구나 헛된 꿈에 이끌리기 쉬워요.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겐 깨지는 일이 벌어져요. 근데 깨지는 게 복이에요. 깨지는 게 은혜예요. 사사기 이십 장을 보면 이스라엘 열 지파가 베냐민 지파와 싸우게 돼요. 전투가 세 차례 벌어지는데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싸울까요? 싸워라. 근데 첫 번째 전투에서 깨져요. 두 번째 전투 전에 백성이 또 물어요.
하나님 싸울까요? 싸워라. 근데 또 깨져요. 세 번째 전투를 앞두고 백성은 하나님 싸울까요? 하고 다시 한번 물어요. 하나님이 싸우라고 하신 전투에서 왜 우리가 두 번이나 질 수가 있죠? 라고 따져 묻지 않았어요. 다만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면서 회개해요. 두 번의 깨지는 사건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길 원했으나 우리가 우리 죄 때문에 졌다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서 회개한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싸우라고 명하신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두 번씩이나 패하게 하셨을까? 그때 이스라엘 열 지파에서 나온 군사수는 사십만이었어요. 반면 베냐민 지파에선 이만 육천, 기브아 사람 칠천, 또 삼만 천에 불과했어요. 물리적으로 볼 때 이 싸움은 이스라엘이 절대 질 수 없는 싸움이에요. 근데 져요. 판판이. 이스라엘이 판판이 깨진 이유가 뭐예요? 그들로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군사수를 의지하는 인간적인 힘을 완전히 빼게 만드신 거예요. 인생에 왜 깨지는 일이 있어요? 하나님 명하신 길에 왜 실패가 있어요? 나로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압도적인 군사력 우위에도 불구하고 두 번이나 깨지게 만드신 거예요. 두 번의 실패 후에 철저히 회개하고 세 번째 싸웠더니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돼요. 깨지니까 자기를 부인하게 돼요. 그리고 나가 싸우니 승리해요. 깨지는 게 은혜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에도 깨지는 일이 있어요. 실패가 있고 좌절이 있고 아픔이 있어요. 그 실패 속에서 마음은 활짝 열고 하나님 사랑 받아들이면 승리하고 주뜻 이룰 수 있어요. 우리 삶에 이해할 수 없는 고통에 찾아와요. 그때 하나님의 사랑도 찾아오세요. 이때가 하나님 사랑을 느껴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 마음은 활짝 열고 마음속을 하나님 사랑으로 가득 채우셔서 온전히 주뜻 이루시길 축복합니다.